그래, 올슈틴, 올슈틴 아침이고요. 어제는 아무 생각 없이 지나쳤는데 여기가 무슨 인형극 하는 곳이래요. 뭐 들어가서 볼 건 아니고 그냥 있길래. 오늘은 그단스크로 가서 이 박은 어떤 숙소에서 묵고 사 박은 어떤 숙소에서 묵습니다. 왜 육 박씩이나 하냐면 일정을 잘못 짰어. 어쨌든 팔월 사일날 그단스크에 있어야 하기 때문에 중간에 다른 도시 하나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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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칠까 하다가 그단스크 가면은 그 위에 그드니아라는 도시랑 소포트라는 도시를 하루씩 본다고 치면 한 사 박 정도는 할만하거든요. 하루 그단스크, 하루 그드니아, 하루 소포트 이런 식으로 보면. 얘는 플, 플라키라고 하는 전통 요리고요. 아침 일찍 문 연 곳 없나 찾아보다가 있길래 우리나라의 소 내장탕 맛이 나는데요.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천엽으로 만들었다니까 내장탕 맞는 거예요. 오우씨. 이거 왜 순댓국 시키면 나오는 것 같은 애들이 꽤 많이 있어요. 되게 싸. 그리고 사천오백 원이라서 아니지, 사천이백 원? 먹어보고 맛있으면 다른 거 또 시키려고. 빵도 줬어요. 여기는 그 피에로기. 아, 잠깐만, 잠깐만. 아, 공깃밥 갖고 와, 공깃밥. 양선지에 들어간 양 같아. 그게 엄청 많아요. 근데 이 월계수 같은 게 들어가서 그 그냥 제 서양 향신료 맛이 난, 향이 나는 내장탕? 딱 그거예요. 공깃밥 먹고 싶다. 폴란드인이 아침으로 많이 먹는데요.
그러니까 어, 엊그젠가 먹었던 피에로기 만두가 그 바르샤바에서는 여섯 개 뭐 삼십 몇 즐로티 해가지고 만 원 넘었잖아요. 여기 여덟 개 이십 즐로티더라고. 십구. 그것도 한번 지켜보는 걸로. 비고스라는 걸 시켰습니다. 비고스 with potato. 비고스는 십오인데 with potato 하면 오 즐로티가 추가되는 건가? 이게 원래 비고스를, 이 비고스가 엄청 조리법이 다양하대요. 내가 아까 봤는데 조리법이 엄청 다양해서, 그러니까 여기처럼 여기 약간 국물이 자박자박 거의 없는 수준인데, 이제 이거를 어떤 지역은 또 지역별로 다른데 국물이 있는 곳도 있고, 근데 아까 물어볼 때 뭐 워터 이러길래 내가 워터 필요 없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아마 국물을 표현하려고 한 걸까? 여기도 국물 이씨 줄 수 있는데 없이 줄까 이걸 물어본 건지, 아니면 진짜 물 필요하냐 물어본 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렇게 국물 없이 먹는 것도 있고 국물 이씨 먹는 것도 있대요. 비고스. 지금 나무 이렇게 보고 있는데, 그래서 옛날에는 사냥꾼들이 많이 먹어서 사냥꾼의 스튜라는 별명이 있대요. 기본으로 국물이 원래 있는 것 같아. 내가 아까 국물 먹었었으니까 또 국물 필요해 이런 식으로 물어본 것 같아. 너무 맛있어. 이거 그, 나 어디지? 에스토니아 페르누에서 먹은 거랑 비슷하네. 소세지랑 양배추를 뭐 양념해서 푹 끓인 거래요. 이것도 우리나라 부대찌개처럼, 이건 부대, 부대, 부대 볶음인 거고, 부대찌개처럼 먹는 것도 있고, 조리법이 엄청나게 다양하대요. 감자는 그냥 감자네. 현재 지금 오전 열한 시입니다. 아까 그 국물 먹으니까 혈이 뚫려가지고.
맛있, 맛있게 먹을게요. 하나 더 먹을 수 있겠는데? 좀 싼 곳 왔을 때 여러 종류 먹어봐야지. 이게 이제 소세지. 소세지랑 양배추가 메인이고, 양배추를 양념해서 끓이는 데가 있고, 끓이면서 양념 넣는 곳이 있고, 막 좀 조리법이 아무튼 다양하대요. 아무튼 대존맛, 대성공. 아, 소세지가 아니라 그냥 고기였네. 소세지도 있고 그냥 고, 그냥 고기도 있고 이렇게. 그냥, 그냥 고기에 소세지. 아무튼 존맛. 세 번째 메뉴고요. 주레크입니다. 주레크. 달걀, 소세지, 베이컨, 파슬리, 감자, 양파가 들어간 수프고 시큼한 게 특징이래요. 오, 소세지, 계란, 이 월계수잎 같은 거. 여기는 베이컨 대신 소세지를 넣었나 보다. 일단 계란 하나 먹고. 음. 아, 이거 먹어본 맛인데? 일단 국이 조금 시큼한 건 맞고요. 아, 뭔 맛이더라 이거? 삼계탕, 삼계탕 맛 나. 그러니까 그 한약재 맛, 삼계탕에 있는 한약재 맛. 닭육수를 하나 이거를? 추수감사절 아니구나. 부활절에 많이 먹는데요. 아, 베이스가 뭐 곡물을 발효시켜서 만든 걸로 만든다는데, 음. 오늘 이거 좀 먹을, 이거 먹을 줄 알았으면 어제 술 좀 마실걸. 먹지 않은 술이 해장되는 느낌? 아. 오늘은 할 게 없어서 먹방으로 시간 때우려고. 그 아무튼 삼계탕에 들어가는 한약재가 들어가서 그런지 친숙한 한약재 맛이 나는데 조금 시큼해. 근데 막 진짜 상한 걸 먹을 때 시큼한까지는 아니고 조금 시큼해 그냥. 똠양꿍 정도? 똠양꿍보다는 덜 하긴 한데, 아, 그러고 보니까 똠양꿍 맛이 좀 나네. 뭔가 똠양꿍과 삼계탕 국물이 삼계탕 칠 대 똠양꿍 삼 정도로 이렇게 섞인 느낌? 거기에 베이컨, 소시지랑 감자가 있으니까 지금 레모네이드 시켰습니다. 여기서 메뉴를 세 개 먹었네. 끝. 아, 이거 맛있다 이거. 즈렉. Z 발음이니까 맞겠지? 즈렉. 네 개는 못 먹을 것 같고 세 개로 만족하겠습니다. 그단스크 도착했고요. 그냥 뭔가 갑자기 폴란드가 아닌 느낌이 확 드네. 얘가 옛날에는 독일 땅이었대요. 단치히라고 불렸다는데, 그러니까 뭐 사람마다 다르지만 얘가 제이 차 세계대전의 그 발생지라고 표현해야 되나? 독일이 여기 땅 침공하면서 이 차 세계, 이 차 세계대전이 생겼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대요. 아무튼 오늘은 뭐 안 할 거고 저녁 먹방이나 찍어서 오늘은 그냥 먹방으로 때우는 걸로. 음, 저, 저 건물 잘 안 보이는데 되게 예뻐요. 미쳤어.
어, 확실히 축제 기간이라 그런가 원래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뭐가 엄청 많네요. 진짜 뭔가 우리나라로 치면 대학가 축제나 장날처럼 이거 방갈로라 그러나? 막 방갈로에도 막 있고 별걸 다 파네. 확실히 온 동네가 축제 분위기인데? 여기도 뭐 방송하면서 사람들 모여서 구경하고 있고 행사 천막도 엄청 많고 저기에는 회전목마도 있어요. 회전목마 맞나? 이 엄청 유명한 성당도 근처에 있고 뭐, 뭐더라? 성모 마리아 성당인가? 그거랑 뭐 엄청 많아. 어, 대관람차도 있다. 저거는 나중에 밤에 한번 타봐야겠네요. 페리도 있고. 야, 비주얼은 끝장난다. 내가 아까 왜 폴란드 같지 않냐고 궁금해서 생각해보니까 그 검은색 지붕이 좀 많더라고요. 야, 인구밀도 봐. 진짜 얘가 유럽에서 제일 핫한 곳이에요. 지금, 지금 시즌에는 팔월 초 삼 주 동안 칠월 말에서 팔월 초. 나 이렇게 인구밀도 많은 거 처음 봤어. 아니, 지금 숙소 찾으러 가야 되는데 가다가 뭐야 여긴 또 뭐야 이러고 또 이 홀린 듯이 일로 와버렸네. 진짜 오늘은 뭐 안 할 거니까 끝. 아, 숙소가 또 지하입니다. 샤워하려면 일 층, 여기선 영 층이 일 층이니까 또 두 개 층 올라가야 되고. 몇 명이서 자는 거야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넷, 열다섯 명이서 한 방에서 자네. 그나마 다행인 건 일 층이라 다행이다. 이쪽에 강가에 앉아서 먹고 싶은데 자리값이 너무 비싸. 그러니까 뭔가 물가가 확 비싸지는 느낌? 이쪽에서 먹으면? 그래도 여기서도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나. 싼 거 한번 골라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자리도 거의 꽉 찼어. 유럽 사람들은 한번 앉으면 잘 안 나오니까. 그리고 저 다리는 배가 오면 올라간대요. 지금 배가 안 올라, 안 와서 사람들이 걷고 걸어 다니고, 배가 오면 올라가고 그런가 봐요. 저쪽에서는 먹을 데가 안 보이네.
시킨 맥주 나왔고요. 오늘은 사치 좀 부렸습니다. 하... 폴란드 맥주래요. Draft beer. 생맥주라는 뜻. 강이 잘 보이나? 일단은 거위, 거위 머시기 시켰는데 되게 비싸. 오늘 아침에 세 개 먹었잖아요. 점심이지. 그 세 개랑 가격이 그 세 개보다 비싸. 진짜 어디든 자리값이 대단해. 지네가 강 만든 것도 아닌데. 그래도 뭐 지네가 비싸게 팔겠다는데 먹기 싫으면 말면 되는데 먹어야지 뭐 어떡해. 아무튼 얼마나 걸리는지 봅시다. 일단 주문 받으러 오는데 십 분 걸렸고, 그 다음에 메뉴 주세요. 메뉴판 받는 데는 금방, 메뉴판은 금방 줬는데 난 다 골랐어. 그리고 한 또 오 분 정도 있다가 주문 받으러 왔고, 그 다음에 맥주는 그래도 오 분 만에 나왔는데 그 거위 다리를 시켰거든요. 그게 언제 나올지는 기다려 볼게요. 그냥 할 일도 없으니까. 이게 맞나? 라는 생각이 자연스럽게 듭니다. 만 오, 만 오천 원이 넘는데 거위 다리 하나라니. 아, 그리고 삼십 분 넘게 기다렸습니다. 이건 뭐, 음, 음, 산딸기인데? 음? 이거는 지난번에 비알리스토크에서 먹었던 골롱카랑 같이 나온 따뜻한 양배추 조금 시큼한 그 느낌? 이거는 감자 아닌 것 같고 그건 떡 같아요.
떡과 빵의 중간쯤? 거위 다리랑 이게 라즈베리 소스였나? 듬뿍 찍어서 먹어볼게요. 찍으니까 비주얼이 별로다. 음, 맛있긴 해. 이건 뭐지, 허브인가? 맛은 유럽 기준으로 삼십 분 기다릴만 하다. 한국에 있으면 십오 분 정도? 유럽은 늦게 나오는 거 감안하고 삼십 분이고, 한국인데 이 정도 맛인데 삼십 분 기다린다? 조금 화가 날 수 있다. 보는 사람 없겠지?
Everything is alright.
으아. 들고 먹어야 진짜다. 아무튼 맛있게 먹을게요. 거위 다리가 너무 이쁘게 <clears throat> 잘라져가지고 비주얼은 별로였다. 오늘 하루 끝. 치킨무 개땡김.